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에 나와 있고요. 어, 해당 유닛은 이제 쓰리 베드룸 화장실 두 개 유닛이고요. 매매가 어, 구천팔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보실 거고요. 해당 유닛은 지금 고객분이 지금 살고 계세요. 그래갖고 양해를 구하고 들어가서 찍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에 신발장이고요. 신발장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예, 옆에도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있고요. 바로 이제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이 나오고요. 기역자 주방에 사 인 일 조 식탁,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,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세탁실입니다. 세탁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주방을 지나서 딱 보시면은 거실이 나옵니다. 거실, 기역자 소파, 칠십오 인치 티비, 그리고 이제 베란다 확장을 해가지고요. 이 공간만큼 더 넓어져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분위기입니다. 이런 분위기고요. 첫 번째 방 마스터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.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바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넓은 방이고요. 여기는 이제 queen size bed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식으로 좀 돼 있고, 쫙 보시면은 여기 파우더 룸입니다. 파우더 룸 이렇게 또 있고요. 화장대까지 이렇게 있고, 안에 방안 화장실입니다. 방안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첫 번째 방 보셨고요. 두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 사이에 화장실이 있고요. 어, 여기 오른쪽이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king size bed, 그리고 붙박이장, 그리고 안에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지나서 공용 화장실입니다. 공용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도 king size bed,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고요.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클락힐스의 쓰리 베드룸 화장실 두 개, 이 년 전에 renovation 완벽하게 끝나 있는 유닛이고요. 각방, 어, 침대는 퀸 사이즈 침대고 가전 가구 다 포함해서 매매가, 어, 구천팔백입니다. 구천팔백만 원이고요. 네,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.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